구독 눌러주세요. 파트론 괘씸한데 one entry 세워버릴까? 어, pick했네? 수고요.
아 진짜 왜 그래 나한테. <laughs>
<laughs>
아 저 one entry 해가지고 힘든 거 봤잖아요. 진짜 버릇이 힘들었어.
아, 레이나 해야겠다. 우리 일 pick은 뭐가 하고 싶은 것인가? 저 친구가 원하는 건 다치 같은데?
원래
<laughs> 안돼, 멈춰! 저 이번 판 유튜브 행동 좀 할게요.
어떤 거죠? 아,
무한 지름이야. 그러니까
무한지름.
<laughs>
유리한 상황에서도 그냥 일단 질러.
아하.
자, 아케이드 바로 나가보도록 할게요.
네네. 바로 던지고.
오, 오, shit, 오, shit.
그리고
아, thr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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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ree.
우와! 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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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laughs> 침착. Nice.
와.
Nice. 나도 수류탄을 잘못 던졌거든.
양보해 드리겠습니다.
바로 죽이러 갈게. 너네 아케이드인 거 다 알아.
못 거라는데?
A main 있대, A main 있대, A main 있대. 프림. 세탄.
스파이크 설치.
세탄에 둘, 세탄에 둘.
뭐야 저거?
눈을 가려주지.
피하겠는데요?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완전 뒤로 붙으면 안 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좋았다, 서른.
돼요?
<laughs>
아이고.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오, 좋은데? 여기 신스킨 있다, 서로야.
어,
<laughs>
냈는데. 그니까 제 듀오 한 명이 이거 어, 지네가 지네가 징그럽지 않아? 했는데 그때부터 이제 징그러워 보여요 이거.
근데 설이야, 근데 다 알겠는데 왜 똥을 우리한테까지 묻히는 거야? 너만 알고 있었으면 됐잖아. 그럼 모두 행복할 수 있었잖아.
아니 모두 모두 이 사실을 알아줬으면 나만 징그럽게 보일 수 없잖아요.
아이씨.
아니, 나는 원래부터 벌레라고 생각하고 있었어.
생각이 꼼꼼한 거 봐. 훌륭한데? 그리고 흔들리지 않는구나. 아 그러긴 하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이케
궁극기 준비 완료.
<laughs> Nice.
Nice.
역시 깔짝이 최고야, 오퍼 상대로는.
어.
꼼짝 마라. 레이드 처치.
오? Nice.
설마 세 명이겠어?
형 거기 있을래요 그냥?
음흠. 아!
시야를 훔치겠어.
아! 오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뭔데?
다 따라 이자.
시야를 훔쳐주지.
비비비.
우리 다 빼는데 이러면? 아 그래요?
저런 싸가지 없...
아 이럴 거면 형은 내가 땅 더 먹을 걸.
처음 죽은 그 사람을 비방하는 거니?
네? 아니 아니 삼 대 삼 했대.
어? 아 까비?
화님.
나 안 먹고 top에 계속 있어가지고.
파트론! 파트론 push position.
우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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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스.
<laughs> 오케이.
벌벌 떨어라.
맛있고 맛있고.
후.
Nice.
나이스. 비 한 번 더.
아, 진짜 one tap 너무 맛있다. 이 맛에 밴달 쓰지. 팬텀이었으면 저거리 그냥 따당 해가지고 개 멋없게 그냥.
어, 비메 보실래요? 네, 네, 네.
폭탄 받아라!
아.
레이나님 거기 있는 거 알고 있습니다. 아니네요.
질렀다, 무조건 질렀다.
What the fuck is this? 오, 깜짝이야 씨. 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메메메메. 아, 레이나가 저길로 질렀구나. 나 레이나를 이번엔 A main에서 유튜브 행동 해보도록 할게요.
어, 뒤!
들어간다.
뭐야? 뭐야 이거?
시야를 훔치겠어.
좋다고 왔는데 왜?
어?
어이? 새벽시 도대체 무슨 게임을 하고 있는 거예요? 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군이
아! 저걸 앉아서 나오네?
그래. 어, 진새벽.
아니 근데 저, 저 레이즈 나 보고 그냥 탄 거야? 조용히? 진짜 개소름이네 그냥. 쥐새끼같이 그냥 찍찍찍찍.
시프트 누르고 얼마나 무섭겠어요.
<laughs> 난 지금 유튜브에 미쳐버린 상태이기 때문에 적팀이 어, 어디로 올지 무조건 알아야 돼. 가서 죽여버릴 거거든.
그치.
뭐야, 어, 있어 있어 있어. 한 놈은 여기 있을 것이야. 아빠한테 와, 아빠한테 와. 아들, 아들 아빠한테 와.
어?
이런 씨! 아빠한테 오라니까 아들! 혹시 나올 거지.
판다 그랬는데 우리가 B에서 소리를 내버렸네. 어허. 내가 팠으니까 이제 가도 돼.
심장.
뭐야, 잡았어.
저
하나 더 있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이런 사이코들이 아케이드에 몇 명 있는 거야?
척구대의 감으로서 레이나 따라가면 kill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레이나 따라가면 너무 좋아요.
<laughs> 딱 알았지?
딱 방금 공격 일 라 해보고 딱 알았어요.
당연하지. 나 지금 거의 지금 브레멘 음악대라고.
레이즈는 느낌이 없대요.
나 지금 피디 부는 소년이야 지금.
오케이 오케이.
죽어라.
그
아, 왜 나?
시야를 훔치겠어.
아니 이거 여기 충격막이 없네?
무슨 말을?
왜지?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니 둘? Nice.
아군이 한 명 남.
망했다.
팀 A.
음. 나이스. 내 쪽으로 절대 아무도 오지 마.
따라가.
지금 반항하는 거야? <laughs> 일로와. 일로와! 아, 아니 사이퍼야. 저리 가. 민다. 야, 이 미친놈아!
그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왜 저리 가.
충전이.
어, nice.
수류탄!
아, 진짜 타이밍 봐.
한 명 남았습니다.
흘리는 거 좋았습니다.
메인 아닌가?
나이스. 아 진짜. 아 딱 월 샷 써야지 하는데 뺑 쓰고 나오네.
나와가지고 예?
이 저놈들이 내가 계속 lurking 도는 걸 알아버렸어. 나 알면 어쩔 건데. 나 계속 할 건데.
한.
죽어 임마. 아 나도 죽을지도. 어.
버려가지고 졌네.
우린 보여줘. 이제 보여줄 차례가 왔어.
어, 그거까지 챙기고.
세이브하는 거야 이러고? <laughs> 이러고 세이브하는 거야?
<laughs>
이거 포지션이 너무 세이브인데?
저쪽이 연막이 없어서. 근데 설이 여기네? 오! 아!
임치 처치. 시야를 훔쳐주지.
레이즈야, 너 나랑 승부 보자. 너 나랑 끝장을 보자. 레이즈야, 어디 갔어? 아니 이 하남자 레전드.
맷.
아!
아.
저걸 못 잡아버렸네 그냥. 저 쥐새끼 같은 게.
<laughs> 찍찍찍.
이거 레이즈 레이
찍찍찍찍. 야! 이런 싸가지.
살았어.
맛있겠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와.
공격팀 승리.
오츠카레사마데스.
아.
어, 나 마지막 체임버 못 잡았어 이 개같은 걸.
어, 마지막에 그건 진짜 너무 맛있어 보였다. 아, 내 건데 그거.
아. <laughs> 아.